임에 대한 정성과 진심이 들어가 있어요.
네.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에서 되게 중요한 거 했었는데 혹시 기억나? 나 역설법하고
역설법. 아, 이거 그거. 반어법.
오케이. 역설하고 반어랑 엄청 헷갈리면 안 돼. 그거 문제 항상 나오거든.
그러니까 반어법은 막 not이나 don't 이런 거 들어간 거고
음. 꼭 not이나 don't가 들어간다고 해서 반어법은 아닌데 반대로 얘기하느냐?
사실이랑 완전 반대.
오케이. 사실이냐 완전 반대인지 아니면 이 문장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지 그거를 잘 살펴봐야 돼.
그냥 쭉.
그치. 그럼 이건 어떠니?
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첫 번째 연하고 마지막 연하고 굉장히 비슷해.
수미상관,
오케이. 잘했어. 그래서 그거를 수미상관이라고 불러. 뿌리 우리다, 들이우리다, 우리다. 이렇게 마지막 부분이 똑같은 거. 무슨 운이라고 했는지 기억나? 꼬리 부분이 비슷한 거? 각,
가군,
그치. 가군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는 음수율. 혹시 기억나?
삼음보,
음보율은 삼음보, 음수율은 땡땡조. 글자 수 세보자 그랬지?
칠음조인가? 칠땡조인데?
글자 수 얼른 세봐. 첫 번째 줄 몇 개?
아, 칠오조.
7, 1번에서 1번은 잘했을 거고 2번이 아니야. 2번. 2번 설명해 봅시다.
일단 이번에 1번은 이 시에서는 화자가 남의 탓으로 무언가를 돌리는 게 없었으니까 일단 1번은 아니고.
네. 네. 냉소적이라고 해요?
네?
냉소적.
그거 막 그런 거 막 도도하고 새침하고 까칠하고 못됐고 막.
느낌은 아는구나. <laughs> 그치? 뭔가 차가우면서 냉정하면서 쌀쌀맞고. 그치?
네.
느낌은 안 해. 너가 한자 공부한 거 진짜 도움이 많이 돼. 다음.
그리고 떠나는 임의 처지를 이해하고 동정하는 이성적인 인물이 아니에요. 왜냐면 저기서는 내가 슬프니까 너는 이렇게 너는 아 그냥 동정하는 분위기에 말이 없었으니까 이번도 아니에요.
동정하진 않아요.
그리고,
그리고 현실에 순응하며 재회의 날을 기다리지 않았고 그냥 떠나가라고 나는 슬퍼하겠다고 반어적으로 숨기면서 얘기하는 그런 소심.
음. 그치. 자신의 마음은, 오케이. 자신의 마음 막 적극적으로 기다리면 드러나 있진 않아. 그치.
네. 그리고 4번은 떠나는 임을 축복하며 이별의 슬픔을 승화하는 인고적인 인물이다. 그 인고적인 인물은 맞는데 떠나는 임을 축복하지 않았어요.
그리고요. 그럼 읽어보고 해석을 해봅시다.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는
음, 네, 네,
다리고 가시리 있고 나는 위증들과 대평성대
네, 네, 거기까지요. 여기서 일단 필요 없는 부분이 있어요.
나는
해, 오케이. 여기는 필요 없는 부분은 과감히 X를 칠 거야. 또 하나. 또 필요 없는 부분 해석하던데.
아, 위증들과 대평성대.
그쵸. 여기 그래서 요거는 여음구, 별 의미가 없는 그냥 음을 내기 위한 거라서 여기서는 여음구, 후렴구 해서 해석을 안 해도 돼요.
네.
알겠죠? 그럼 해석해야 되는 부분 몇 개 안 되거든?
이게 막
요렇게.
나 두고 가실 거냐고 막 그러는 거.
그래서 요거 근데 해석을 현대어로 바꿔보는 거야. 가시리 가시리 있고,
가실 건가요?
오케이! 완전 잘했어. 가실 건가요? 가시렵니까? 이 질문이요.
네.
그치. 가실 거예요? 가실 거예요? 두 번 물어보는 거. 그리고 밑에는 뭘까?
나 버리고 가실 거예요?
오케이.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됐어?
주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 생략됐어? 이게 버리고라며.
나.
오케이. 나를 버리고 가실 거예요? 가실 거예요? 나를 버리고 가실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지.
네.
아주 잘했어. 여기 가시리, 가시리 있고, 여긴 몇 음보니? 음보율은?
3호.
3, 음보는, 오케이.
3음보.
걸음에 다니니까 3음보. 그리고,
AABAU요?
<laughs> 아주, 그거 어떻게 알았니? 가시리, 가시리고 3음보는 일단 3음보야.
네.
음수율은? 음수율. 몇 조?
어, 3, 7, 7,
첫 번째 줄만 말해봐.
3, 5, 2.
뒤에 거 안 세도 돼. 여기 앞에 것만.
3, 5.
3, 5인데 5를 나눴어. 5를 나누면,
3, 3, 2?
얘는 그래서 3, 3, 2조라고 불러.